안녕하세요. 저는 미드웨스턴 침례 신학대학원에서 교회사를 가르치는 최정인입니다. 교회사라고 하면은 한 교회의 역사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교회사는 이천 년 기독교의 역사를 다루는 학문을 교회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 기독교에 있어서 이것을 공부를 한다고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과목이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믿어요. 이렇게 생각 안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저는 가장 기본적인 공부가 성경, 구약과 신약을 공-, 신약을 공부하는 성경신학 내지는 성경학, 그리고 두 번째가 기독교의 이천 년 역사를 공부하는 교회사, 그리고 기독교의 신학을 가르치고 공부하는 조직신학. 요 세 가지를 저는 어떻게 비유하냐면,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할 때 집의 삼 요소, 기초와 벽과 기둥, 그리고 지붕. 그래서 성경이라는, 구약 성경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 그리고 눈에 보이는 기초인 신약 성경, 그리고 그 위에 세워진 교회가 이천 년 동안 어떻게 벽과 기둥을 형성하면서 성장하고 확장했는지를 다루는 교회사, 그리고 이천 년의 그 교리와 합해서 오늘날의 기독교회가 전화, 어, 필요한 것에 대한 답을 주는 교리. 이렇게 저는 이 세 가지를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공부라 생각할 때, 만약에 우리가 오늘날의 교회도 알고 성경을 읽어서 성경의 교회도 알고, 어, 그렇게 알긴 하지만 교회 이천 년 역사를 전혀 모른다면, 저는 그런 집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냐면, 그러면 기초는 있고 위에 지붕만 있는 집, 그렇게 되겠죠. 예, 그런 면에서 교회사 이천 년을 공부하는 것이, 어, 뭐 꼭 사역을 하든 하지 않든 그것을 공부해, 공부할 때 본인의 신앙이나 사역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보통 교회사는 신학대학교나 신학대학원에서 보통 두 학기에 나눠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앞에를 교회사 일, 뒤에를 교회사 이 그렇게 부르는데, 교회사 일은 다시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 그렇게 말해서 초대교회사 에이디 삼십 년부터 보통 초대교회사를 길게 잡으면 오백구십 년까지 잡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에 있는 천오백십칠 년까지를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에서 교회사 일이라고 가르치는데, 교회사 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그리스도교라는 이 종교가 정의되고 확정될 수 있는가. 이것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떻게 초대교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초대교회가 배우고 또 어, 가르치고 전하고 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체험하고 또 그들이 써놓은 성경 이런 것에서 하나님을 구약성경처럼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체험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그분께 구원받고 그분께 어떻게 예배했는가, 그리고 또 그 성부와 성자와 구별되는 성령은 또 어떻게 사역하시는가, 이것을 논리적으로 인간이 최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말로 정리한 것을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위일체가 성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비성경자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경험한 것을 이제 주로 그리스 교부들 또 라틴 교부들도 참여하긴 했지만 그들이 함께 삼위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서로 다른 분이시지만 완벽한 일체를 이루세요. 완벽한 통일성을 이루세요. 완벽한 unity세요. 그래서 Trinity, Triune Unity, 예, 이것을 예, 삼위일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삼위일체를 하려면 반드시 얘기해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 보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아, 사람이 되셨다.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 되셨다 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에요 하는 그리스도의 양성, 하나님성, 인간성, 요 두 가지, 삼위일체와 그리스도의 양성, 요 두 부분이 결국 기독교를 기독교 되게 하고 이것이 다른 종교가 왜 기독교가 아닌가, 아, 기독교는 왜 기독교고 예를 들자면 유대교나 어, 이슬람교는 왜 기독교가 아닌가를 말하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사의 가장 핵심은 어, 기독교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예. 뭐 많은 부분이 있지만 선교도 있고 순교도 있고 다 있지만 그것이 저는 제일 핵심되는 공부라고 생각하고요. 중세교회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교회가 어떻게 점점점 망가져서 마지막에 가서는 구원도 잃고 또 교회도 망가지는 그런 기독교가 어떻게 망가졌는가를 공부하는 게 핵심이 중세교회사이고요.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부터 시작되는 마르틴 루터의 개신교 종교개혁으로부터 시작되는 교회사 이는 보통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천육백사십팔 년까지의 종교개혁사, 그 다음에 천구백십사 년까지의 근대교회사, 그리고 오늘날까지 교회의 현대교회사. 그래서 사실 교회사 일은 천오백 년을 다루는데 아, 오히려 교회사 이가 오백 년을 다뤘지만 훨씬 더 공부할 내용이 많습니다. 종교개혁사는 불과 한 백십여 년 요 정도의 시간을 다루지만 사실 공부할 내용이 제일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을 통해서 개신교가 탄생했는데, 개신교는 동방정교에서 나온 로마 가톨릭, 로마 가톨릭을 또 개혁하면서 개신교회가 출발했다고 할 수 있죠. 마르틴 루터는 아, 루터교의 루터이기도 하지만 개신교도의 모든 영적 디엔에이를 아, 확정지은, 예, 그 유산을 남겨준 분인데요. 그러면 그, 어, 마르틴 루터가 남겨준 모든 개신교도의 영적 디엔에이가 무엇이냐 할 때 저는 두 가지를 꼽습니다. 첫 번째는 이신득의의 에, 은총. 그러니까 오직 우리의 행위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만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는 믿음이라는 그, 어, 과정을 거쳐서 그 통로를 거쳐서 구원을 받습니다는 것이 이신득의의 교리고요. 그것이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에 의해서 정리가 돼서 발표가 되었고, 그것이 점점점 자라서 천오백십구 년쯤에 가서는 아, 루터가 기독교의 핵심 교리, 핵심 신학으로 십자가의 신학이라는 것을 말해줘요. 그 십자가의 신학이라는 것은 중세 가톨릭 교회는 결국 사람이 하나님께 계단 계단 올라가서 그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르는, 그래서 그 크레딧이 인간에게 있는, 크레딧이 인간에 있다 보니까 그 구원의 영광도 인간이 받는 그 신학을 영광의 신학을 하고요. 영광의 신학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가느냐면은 십자가의 신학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는데, 십자가의 신학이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나온 대로 어, 예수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으심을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 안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라는 것이 십자가의 신학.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핵심 내용인데, 요런 내용을 루터가 정리했고, 저는 이 두 가지 내용은 모든 개신교도가 함께 가질 수 있는 영적 유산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루터 다음에 종교개혁자로 배우는 사람이 츠빙글리고요. 츠빙글리의 제자들이 아나베프티스트라서 재침례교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츠빙글리는, 츠빙글리의 공로를 우리는 주로 어, 개혁교회가 태두가 된 것, 개혁교도의 태두가 된 것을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의 첫 번째 공로는 그의 가르침대로 그대로 따랐더니 나온 사람들이 스위스 형제자라고 부르는 재침례 교도였고, 그들이 점점 발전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메노나이트, 뭐 후터라이트, 뭐 아미시 이런 재침례 교도들이 생겨난 거예요. 재침례 교들의 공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는 국가로부터 분리되어야 된다. 신앙의 자유가 주어져야 된다. 본인의 믿음으로 침례를 받고, 아, 교회를 구성해야 된다는 신자들에게 원리를 처음으로 명확하게 밝힌 사람들이 재침례 교도들이고요. 어, 루터, 츠빙글리, 재침례교도, 그 다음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사람이 칼뱅을 중심으로 한 개혁교, 어, 종교개혁자들인데요. 예, 칼뱅은, 어, 츠빙글리는, 어, 취리, 에, 취리에서, 아, 칼뱅은 제네바에서 그렇게 사역을 했는데, 이 칼뱅과 루터 사이를 잘 생각해 보면 이게 사실은, 어, second generation이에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칼뱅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루터의 가장 중요한 제자, 루터의 제자 중에서 첫 번째 제자가 칼뱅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우리가 루터교하고 개혁교는 구분되잖아요. 그것은 The Reformed라고 말하는 이 개혁이란 말은 루터교회보다 우리는 개혁을 더했어요 라고 해서 개혁교라면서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향이 여러 나라의 제네바 아카데미를 통해서 펼쳐지게 되고, 또 영국 성공회는 또 영국 성공회 나름대로 독특하게 천오백삼십사 년부터 어, 칼뱅은 천오백삼십육 년부터죠. 천오백삼십사 년부터 영국 성공회라는 국가교회를 만들고, 예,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예, 종교개혁사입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사에서도 개신교의 독특한 그 정체성도 배우고 그러면서도 다양함을 배우는 거야. 초대교회사에서는 기독교란 무엇이냐, 그리고 종교개혁은 다양한 스펙트럼을 배우는 것이고요. 그리고 근대로 넘어가면, 어, 초대교, 어, 중세, 그 종교개혁부터 어떻게 흘러가냐면, 어, 십육 세기 종교개혁, 십칠 세기 개신교, 어, 정통주의 시대, 그 다음에, 어, 경건주의, 영국의 복음주의, 미국의 대각성 운동의 근대의 부흥운동, 그 다음에 자유주의, 그 다음에 신정통주의, 이것이 다섯 개가 신학의 진자운동처럼 이렇게 로마 가톨릭에서부터 우로 왔다가 더 우로 갔다가 그 다음에 좀 더 중앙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완전히 좌로 갔다가 다시 우로 돌아오는 그런 한 오백 년의 흐름을 이 근대교회와 현대교회에서 배우게 돼요. 그래서 근대교회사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독일의 경건주의, 예, 스페너와 프랑케의 경건주의, 진젠도르프 모라비안 운동, 그리고 영국의 웨슬리와 윗필드의 영국 복음주의 운동, 그리고 미국의 윗필드와 어, 조나단 에드워즈의 미국 제일 차 대각성운동, 이거 배우고 이들의 결과로 근대 개신교 선교운동, 이것이 근대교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교회사에서는 이 기독교가 이 선교 운동을 통해서 어떻게 각 나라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 넓게 퍼져서 저와 여러분까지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 그러한 정말 처음에는 하나의 샘에서 시작해서 이천 년 역사를 넘어오면서 이렇게 오대양 육대주에 기독교가 퍼진 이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 교회사입니다. 그래서 교회사를 모르면, 교회사를 모르면 성경과 교회사를 모르면 조직신학을 못하게 돼 있어요. 조직신학의 모든 페이지를 열어보면 성경 아니면 교회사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성경이라는 계시, 그리고 교회사라는 그런 우리의 그 유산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는 이런 문제에서 어떻게 답을 내요. 이것이 바로 조직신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과목 외에 나머지 모든 과목은 그 건물의 인테리어, 엑스테리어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해요. 아무래도 좀 교회사 중심의 해석이겠죠. 예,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을 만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